네, 이제 끝나가는 것 같은데요. 집회가 이쪽, 예, 여기 끝났네요. 여기 지금 난리 났죠, 지금 이제. 예, 이제 풀렸나봐요. Free Palestine 이러면서 이제 지나가네요. 예. 아, 그래서 잠시 아까 예, 뉴욕 시내를 거의 점거하다시피 했던, 예, 아니, 점거, 점거는 아니죠. 뉴욕 중심가를 잠시 이제 도로를 점거하고 집회를 지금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Seventh Avenue거든요. 근데 지금 어, eighth Avenue를 향해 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 뒤에가 아마 이제 지금 경찰 차량들하고 좀 군기관들 차량들 같습니다. 네. 뒤에 에스코트 겸 아마 감시 차원에서 따라갔겠죠. 네. 아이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경, 소방차까지 왔네요. <laughs> 굉장히 지금 아수라장이죠. 네. 참고로 일요일입니다. 아주 평화롭고 보통 이렇게 수- 뭐 시끄러울 이유가 없는 그런 시간이 때인데 지금 이제 한 시, 두 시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시끄러운 거 처음 봤어요. 그리고 어 그만큼 지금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네, 가자지구 사태 관련해서 지금 뭐 불만이 상당합니다. 아, 이제 드디어 교통이 이제 교통 통제가 해제되네요. 네, 이제 여기 막힌 차량들도 이제 지나가겠죠. 네. 아이고, 이게 난리 났어요. 네. 이제 동맥 경화가 좀 풀렸습니다. 아, 아직까지 여기는 지금 정체가 좀 심해 보이고요. 음, 트럼프 대통령의 이 지금 이민 정책에 대해서는 뭐 미국 국민들이 큰 불만은 없는데 진보 쪽에서는 이제 가자지구 사태에 대한 어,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입장이나 미국 정부의 입장에 대해서는 불만이 좀 있죠. 그리고 저 소리는 딱 소방차 소리거든요. 예. 아이고, 소방차 지금 못 지나가서 지금 굉장히 목소리를 크게 높이고 있네요. 그래서 학계가 지금 컬럼비아 대학 등을 비롯한 어, 반이스라엘 집회를 제대로 막지 못한 대학에 대해서 정부 보조금을 끊는 부분에 대한 불만이 엄청납니다. 어, 지금 성명을 내고 있고요. 콜롬비아 지금 임시 총장이 또 그만뒀습니다. 이 책임을 지고. 어, 그만큼 지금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로 정말 상황이 복잡해졌어요. 예, 지금 엔와이피디 차량이 지금 지나가려고 하고 있죠. 도시가 갑자기 이제 난리가 났으니까요. 예.